너 잠깐 보자.
그냥 보내주면 안 될까?
왜?
우리 언니 왔어.
얘가 걔야?
어때?
우리 나쁜 사람들 아니야.
집에 가야 돼요.
은혜 어딨어? 당신이 내 동생 데리고 있어.
애는 딴 데 넘기기로 했다 말 테니까.
하상민 씨? 당신이 그저께 박은혜라는 여학생 데려갔지?
그런데 네가 뭘 할 수 있을까?
내가 동생 찾으러 갈 때까지 잘 지키고 있어. 박은혜 알지? 내 동생한테 가.
이 동생년이 돈을 꾹 안 갚으니까 이런 사단이 난 거 아니야?
납치된 거야. 내 동생 어디로 팔아넘겼어?
왜 지금 시위를 하는 사람 있잖아.
죽여서라도 내 동생 구할 거야.
내 동생은 어떻게 될 거야? 갑자기 그냥 보고 싶어서.
내 동생 지금 어딨냐고! 세상에서 제일 중요한 게 약속이라 그랬지. 은혜는 언니 말 잘 듣고 언니는 은혜 지켜주기로 했었지.